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다 보니까 요즘에 상의, 하의, 아우터, 신발, 그리고 추우면 머플러, 필요하면 가방까지 최소 4가지 이상의 아이템을 입게 되는데요. 각각 아이템들은 다 예뻐 보여서 구매를 했던 것들인데 이게 과연 막상 조합을 해도 예쁠지 가끔씩 이렇게 고민이 될 때가 있으시죠? 그러다가 손이 가는 건 결국 검색 옷뿐이고요. 겨울은 매치하는 아이템의 개수가 가장 많은 계절인 만큼 오늘 알려드리는 컬러 공식만 잘 활용을 해도 평소보다 패션 스타일이 훨씬 더 센스 있어 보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침에 외출할 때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외출할 수 있도록 4가지 이상 아이템들을 레이어드 할 때 필요한 컬러 공식 오늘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블랙 화이트 플러스 알파. 대표적인 무채색인 블랙 화이트에는 여러분들이 그 어떤 컬러를 넣어도 잘 어울리는 컬러들이에요. 색상표를 봐도 모든 컬러들은 블랙 화이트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어떤 컬러든 조화롭게 매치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입는 상의, 하의, 아우터, 신발 중에서 블랙 화이트를 3가지 정도 조합을 해주시고 플러스 알파로 딱 한 가지 컬러만 더해주신다면 무조건 잘 어울리는 센스 있는 코디 가능합니다. 블랙 화이트의 그레이는 말해 뭐해, 무조건 잘 어울리는 무채색 tone on tone 조합이고요. 제가 입은 그린 컬러처럼 높은 채도를 활용해서 요즘 트렌디한 팝한 느낌을 더할 수도 있고요. 조금 진중한 느낌을 원한다 그러면 톤 다운된 컬러를 매치해도 잘 어울리죠. 베이지 같은 뉴트럴 컬러와 매치를 해도 한층 고급스러운 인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블랙 화이트가 베이스로 깔아주니까 그 위에는 어떤 컬러를 매치해도 잘 어울리죠. 물론 지금처럼 두 가지 컬러로 코디를 구성을 하셔도 충분히 예쁜 코디는 가능하지만 화이트 컬러가 살짝 들어간 것만으로도 조금 더 센스 있는 코디가 가능하죠. 그래서 맨투맨이나 후드티를 코디할 때 흰 티를 레이어드 하는 게 국룰처럼 자리를 잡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랙 화이트 플러스 알파 공식을 지키기 위해서 남자들이 기본적으로 해야 할 일은 블랙 화이트 아이템들을 많이 많이 구비를 해두는 건데요. 특히 코디의 무드를 책임져주는 신발은 필수적으로 챙겨주시면 좋아요. 다다익선이에요. 저도 패션 유튜버이기 때문에 신발이 굉장히 많지만 특히 검정색과 하얀색은 정말 많이 있거든요. 블랙 화이트가 들어간 신발이 코디하기 편하면서 포인트가 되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응용을 들어가자면 지금처럼 화이트 대신 그레이를 선택해서 블랙 그레이 플러스 알파 코디도 센스 있어 보일 수 있으니까 알아두고 가시면 좋겠죠? 그레이도 완전 기본 컬러니까요. 두 번째 파트는 요즘 유행하고 있는 비비드 컬러 활용법인데요. 요즘 이렇게 비비드한 컬러감의 아이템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예쁘게 보이긴 하는데 막상 구매를 하자니 코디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걱정이시죠? 잘못 입으면 되게 유치하고 too much하게 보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생각보다 비비드 컬러를 코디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대부분 한국 겨울 패션 특징이 어둡게 어둡게만 입는 건데 비비드 컬러 살짝 포인트를 더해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스타일이 훨씬 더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지금처럼 검정색의 롱코트 다 잠궈서 입으면 다소 심심한 느낌을 줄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 비비드한 컬러감이 포인트로 들어가 주니까 룩이 확 예뻐지지 않나요? 비비드 컬러는 그 자체로 통통 튀고 포인트가 되니까 나머지 컬러를 블랙으로 눌러주면 안정적이게 코디할 수 있어서 기본템만 잘 갖추고 있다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서 플러스 알파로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으시다면 블랙의 소재를 다르게 가져가는 건데요. 지금처럼 가죽 소재는 블랙을 레이어드 할 때 치트키 같은 존재고 코듀로이나 울, 데님, 벨벳 등 다양한 소재로 레이어드 해주면 좋습니다. 꼭 블랙이 아니더라도 비비드 컬러를 활용할 때 나머지 컬러들은 대비가 약한 컬러들을 활용해서 tone on tone으로 코디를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지금처럼 화이트 그레이 조합에 비비드한 블루를 매치해도 어색함 없이 잘 어울리죠. 블랙, 그레이, 화이트 잘못하면 조금 단조로워질 수 있는 코디 조합이지만 퍼플 컬러의 머플러로 포인트를 찍어주니까 코디의 색감이 더해지면서 생동감이 더해지죠. 포인트 컬러 이외에는 연결되는 느낌을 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비비드 컬러로 포인트를 확 넣어주고 싶으시다면 포인트 컬러를 반복적으로 활용해 주시는 것도 좋은데요. 쨍한 그린 컬러를 스팟 스팟 반복해도 센스 있어 보이지 않나요? 함께 매치한 코디 아이템은 tone on tone으로 이어지는 느낌을 주니까 비비드 컬러를 매치해도 코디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튀는 컬러일수록 작게 반복해줬을 때 매치 잘하네, 센스 있네 라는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는 tone on tone 매치. 이런 그린 컬러가 들어가는 아이템들 매치하기가 사실 쉽진 않잖아요. 하지만 지금처럼 카키색 아우터와 매치를 하신다면 잘 어울릴 수밖에 없죠. 같은 그린 계열의 컬러니까요. 마찬가지로 통통 튀는 브릭 컬러일지라도 같은 따뜻한 계열인 브라운 tone on tone으로 눌러주고 아래는 블랙 화이트로 마무리를 해주니까 색을 많이 썼음에도 불구하고 안정감 있는 느낌을 주죠. 그동안 비비드한 컬러를 활용하는데 망설임이 있으셨다면 알려드린 꿀팁 활용해서 적용해보세요. 콘트라스트 효과 다들 들어보셨을까요? 서로 다른 성질의 것을 나란히 두었을 때 특징이 더 두드러지는 효과를 뜻하는데요. 예를 들어 A, B, C의 배경색 위와 아래 중 어느 게 더 눈에 띄실까요? 당연히 아래겠죠? 마찬가지로 스타일링에 있어서도 색 대비를 잘 쓰면 룩이 좀 더 또렷하게 느껴지면서 훨씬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잘만 활용하면 체형적인 단점까지 커버할 수가 있답니다. 전체적으로 어둡게 가면서 포인트 주고 싶은 하나만 밝게 강조하는 방법과 반대로 전체적으로 밝게 가면서 한 가지만 어둡게 포인트를 주는 방법도 있어요. 겨울에 가장 치트키처럼 활용하는 방법으로는 아우터만 밝게 매치할 수도 있고 이너만 작게 포인트를 주면서 매치할 수도 있고 팬츠만 밝게 매치할 수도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아우터를 밝게 매치하는 걸 좋아하는데 안쪽을 어둡게 하고 아우터를 밝게 대비해주면 세로로 시각적으로 길어 보이는 인상을 줘서 자연스레 비율이 좋아 보이는 착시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하체가 굵은 게 아니라면 겨울에 하체만 밝게 가는 코디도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거기에 롱롱한 기장감의 아우터를 매치를 한다면 살짝살짝 드러나는 하체의 컬러감이 인상을 보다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주거든요. 반대로 마찬가지로 아우터만 어둡게 매치할 수도 있고 이너만 소소하게 블랙으로 매치한다거나 팬츠만 어둡게 갈 수도 있죠. 밝은 색들이 인상을 보다 화사하게 만들어주지만 어두운 컬러감이 살짝 눌러주면서 포인트가 되는데요. 이 경우 방금 전과 대비해서 조금 더 영하고 활동적인 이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밝게 가거나 하나만 어둡게 가거나 둘 다 통일감이 조화로운 느낌을 주면서 포인트도 살아있기 때문에 보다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줄 수 있는데요. 가끔 컬렉션 같은 데를 보면 상하의, 아우터 모두 같은 컬러로 스타일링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건 정말 난이도가 있는 코디예요. all black을 잘못 입으면 마치 저승사자 같은 느낌을 줄 수 있고 청청청을 잘못 소화하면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온 것 마냥 촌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으니까요. 옷을 단조롭고 밋밋하게 입게 되면 그만큼 얼굴에만 집중이 되기 때문에 아무나 소화 못하는 폐완얼 패션이 됩니다. 얼굴이 다 했다 할 수 있는 거죠. 반대로 스타일적으로 조화로운 느낌을 주면서 그 자체로 분위기를 만들어낸다면 얼굴도 더 잘생겨 보일 수가 있겠죠. 옷이 날개다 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는 색 대비를 활용해서 코디에 악센트를 넣어보세요.
겨울에는 매치하는 피스 수가 많아지는 만큼 그만큼 컬러감도 다양해지는데요. 중구난방 난잡해지지 않으면서 조화롭게 색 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4개 이상 컬러를 레이어드 할 때는 비슷한 계열로 반복을 해주면서 통일감을 주는 게 핵심인데요. 아까 파트에서 다룬 것처럼 한 가지만 밝게 가거나 한 가지만 어둡게 매치를 하면서 나머지를 tone on tone이나 tone in tone으로 살려주신다면 색을 많이 쓰면서도 센스 있는 코디가 가능합니다. 먼저 tone on tone부터 살펴볼게요. 예를 들어 하나만 어둡게 포인트를 줄 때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베이지 계열의 tone on tone으로 통일감을 주면서 다크 브라운 컬러가 눌러주면서 조금 더 분위기 있는 코디를 만들어주죠. 반대로 블랙으로 포인트를 주는 코디에서는 브라운 계열의 tone on tone으로 통일감을 주면서 블랙으로 스팟 스팟 깔맞춤을 주면 보다 안정감 있는 코디가 가능합니다. tone on tone보다 조금 더 심화 버전 tone in tone을 활용해서 통일감을 줄 수도 있는데요. 네이비의 브라운, 어두운 tone in tone으로 통일감을 주면서 아이보리 컬러의 니트로 포인트를 줬죠. 상의를 밝게 가면 그만큼 시선을 위로 올려보낼 수 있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스타일링 방법입니다. 지금처럼 카키와 톤이 잘 맞는 생지 데님을 매치하면서 통일감을 주고 화이트 컬러로 색 대비를 주니까 룩이 훨씬 더 살아나죠. 레이어드한 흰색 포인트가 없었으면 심심한 코디였을 거예요. 밝은 컬러 계열에서는 연청 데님과 아이보리 니트의 조합으로 tone in tone으로 통일감을 주면서 그 위에 어두운 계열의 아우터를 매치하는 것도 센스 있어 보일 수 있는데요. 최소 3, 4개 이상의 컬러감을 사용하고 싶을 땐 색 대비 플러스 알파로 통일감을 주기 꼭 기억해주세요. 이렇게 오늘은 옷 잘 입는 기본 원칙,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4가지 컬러 공식 알려드렸는데요. 패션의 기본기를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내용인 만큼 잘 기억해두시면 아침에 옷 입는 준비 시간을 절반으로 줄일 수가 있겠죠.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